네, 안녕하세요. 현재까지 클로저스를 진행했던 소소한마니아 소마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제가 마침표를 찍게 될 줄은 몰랐고, 놀라신 분들도 있고 접어서 꼴 좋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거의 구 년 정도 이 게임을 하면서 진심으로 애정이 많이 있는 게임을 놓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무슨 사태가 터져도 다신 나딕에서 존목 같은 사태가 터진다든지 그런 것만 아니면 버텨보자, 이런 정신을 계속 버티고 버텨온 상태예요. 나딕이 독립해서 운영한다고 했을 때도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았지만 잘해낼 테니 믿어보고 지켜봐달라고 했으니까 그 말을 믿었어요. 다른 분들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니까 조금 더 기다리자고 했지만 지금 단독 오픈 후 반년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 아트 에셋은 엉성하다고 해도 될 정도로 처음 보는 사람들은 대체 이게 무슨 코스튬인지, 다운로드 전에는 못 보는 불친절한 인터페이스, 뭐 처음 오시거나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캐릭터 안내도 미완성, 신규 복귀 지원도 개선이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가이드를 어떻게든 만들면 나름 게임사에서 화답을 해주어 그에 맞는 이벤트나 지원을 소폭 해주었지만 현재는 그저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길 기다리기만 하는 운영 방식인 건지 아니면 지금 있는 유저들만 끌고 가자는 운영 방식인 건지 이해가 도저히 안 되는 레벨까지 와버렸어요. 클로저 토크나 다이어리를 한다고 했지만 통보시 소통밖에 안 되는 부분이고 실질적인 라이브 소통은 없어서 솔직히 답답할 뿐입니다. 그러면 운영적인 부분들이 인해 떠나는 거냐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것만으로 그런 거였으면 이렇게 떠난다고 얘기도 안 했을 겁니다. 장비 체가 이 년 전부터 너무 장비 자체의 특성이나 개성은 사라지고 공격력이나 치명타 같은 공격기 능력만 너무 무식하게 들어가는 메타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그 지역만의 세트 옵션이나 능력, 자체 고유 능력이 있어서 재미있었습니다. 끝내 매년 장비를 내놔도 항상 똑같은 숫자놀이 장비, 에픽 값어치의 심각한 훼손, 장비 자체 제작을 위한 코스트의 대폭 증가, 물론 최종 장비는 그렇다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거쳐가는 흔한 업화 장비 자체의 코스트도 현재 추가 개선은 되지 못했습니다. 새로 내놓은 피엔에이도 사실상 야수 계승 코어 능력을 그대로 갖다 놓거나 일부 능력은 대체 왜 써야 하는 건지 모를 수준이었죠. 즉 장비라든지 컨텐츠적인 부분으로도 기대에 부응해주지 못하는 방식이라 만약 메타가 이렇게 지속 고정되는 게 맞다면 저는 더 이상 이 게임을 애정만 가지고는 버텨주긴 힘들기에 이 자리에서 정중히 물러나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유월까지 이벤트 예정이라 유월달에 갑자기 신규 복귀 개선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기다리면 답이 나오기에 아직 더 나딕을 기다려주시는 고마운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기에 현 클로저스가 아직 유지되는 거겠죠. 이 클로저스를 하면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좋은 일도 있었고 저의 잘못된 선택으로 질책을 받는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감사한 일도 있었고 정말 많았죠. 이 클로저스가 없었다면 절대 이런 자리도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지만 현재까지도 이 클로저스를 만들어주신 제작진분들이나 열심히 플레이해주시는 유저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제 기대에 부응을 해준 게임으로 떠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클로저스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